이어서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용암면 상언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직진을 하면은 용암면 소재지가 나오고 또 직진을 하면은 고령운수면 대가야 읍내가 나옵니다.
이어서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저는 우회전해서 마을길을 타고 들어갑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용암초등학교 뒤편에 언덕진 곳에 들어얹힌 땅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토목공사가 완료되어져 있어서 바로 도면 그려서 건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바로 좌회전하면은 용암초등학교고요. 한 블록을 더 지납니다. 요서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좌회전. 여와 골목이 좀 좁네. 다른 도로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질러서 갑니다. 좌측편에는 용암초등학교입니다. 용암초등학교 뒤편에 있는 언덕진 곳에 들어앉힌 땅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도로에 다 와갑니다. 반대편 도로에도 들어오면 됩니다. 저는 우회전. 정면에 보이는 이 땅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석축공사가 되어진 이 땅입니다. 토목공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도면 그려서 건축하시면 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파쇄석이 깔려져 있네요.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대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고요. 나중에 건축할 때 어차피 측량을 해야 됩니다. 본 땅은 5m 폭의 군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사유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데 문제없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전면 폭이 23m, 이쪽이 35m, 그리고 반대쪽이 24m, 뒤쪽이 21m 정도 되겠습니다. 폭하고 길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땅은 성장관리 계획구역의 주거 유도형입니다. 지목은 묘지입니다. 평수는 201평입니다. 본 땅 좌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방향이 5시 방향입니다. 본 땅은 동남향으로 건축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건물은 어디다가 때리면 좋겠노? 건물은 뒤쪽으로 바짝 붙여가 건물 한 동 짓고, 그 다음에 정자는 여기 코너 자리 여기다가 정자를 한 동 딱 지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경북 성주군 용암면 상언리에 있는 땅입니다. 부지 면적은 201평이고 본 땅 지역은 성장관리 계획구역의 주거 유도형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오는데요. 바닥 약 80평 정도 건축 가능한데요. 성장관리 계획구역이 수립된 지역은 건폐율 50에 용적률 125%까지 건축 가능한데요. 건축 관련 성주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지목은 묘지입니다. 묘지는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는데요. 좋은 점은 전용비가 없다는 게 좋은 점입니다. 그리고 금액 많이 내려왔습니다. 평당 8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땅을 사가 뭐라면 좋겠노? 전원주택지, 주말 쉼터 놀이터, 그리고 작은 공장, 작은 창고, 인근에 전원별장들이 많기 때문에 진동 소음 나는 업종은 안 됩니다. 조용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공장 창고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본 땅은 5시 동남향으로 향하고 있어요. 그리고 5m 군유지도로 접해 있습니다. 건설 기계장비 진입 가능하고요. 전기통신 인입 가능하고 상수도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하고요. 토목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건축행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언덕진곳에 들어얹힌 땅이고 햇살 가득 명당짜리 땅이기도 합니다. 양지 바랍니다. 자, 본 땅에서 생활 편의시설 용암면 소재지 3분, 중부 내륙간 남성주 IC 4분, 뭐 한 3분 4분 걸리겠다. 대구 성서 26분, 대구 출퇴근 가능하겠습니다. 서울 한양 3시간 50분, 부산 시내 1시간 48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다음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위치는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용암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전원주택들이 그리고 마을이 인근에 있습니다. 도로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4차선 도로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용암면 소재지 고령읍내 대가의 읍내로 가는 방향이고, 이쪽 방향은 대구 성서 성남 성주읍으로 나가는 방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4차선 도로에서 여기 용암초등학교를 지나가지고 이렇쿵 저렇쿵 해가지고 슉 해서 오늘 전원별장지로 들어왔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면 미콘차가 못 들어올 것 같고요. 여기서 4차선 도로에서 이 방향으로 들어오면은 여기서 쭉 돌아서 이렇게 돌아오면은 건설 기계 장비는 충분하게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뒤쪽이 산이고 앞이 확 트인 전망 좋은 곳에 위치한 전원 별장 부지입니다. 자, 이어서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이 용암초등학교입니다. 저는 저 도로로 들어왔는데요. 반대쪽에 도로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건설 기계 장비는 저쪽 방향에서 들어와야 된다는 거. 살짝 이제 오르막으로 올라갑니다. 언덕진 곳에 들어얹힌 땅입니다. 석축공사 되어져 있고 평탄화 작업 되어져 있습니다. 본 땅은 5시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동남향으로 건축 가능하겠습니다. 인터넷 연결 가능하고요. 전기통신 다 연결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석축공사 야무지게 쌓여져 있습니다. 광역상수도 연결 가능하고요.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하겠습니다. 석축공사는 다부지게 쌌다. 옆집에 전원주택 잘 지었다, 그죠? 옆집에는 옹벽공사를 해가지고 공사를 했다. 전원주택을 지었다. 입구에 파쇄석이 깔려져 있습니다. 뷰가 좋다. 저쪽 방향이 5시 방향인데요. 동남향입니다. 저쪽이 6시 방향 남향이고 오후 늦게까지 햇빛이 들어오겠네요. 뒤쪽으로 바짝 붙여가지고 건물을 지으시면 되겠네.
이곳은 경북 성주군 용암면 상언리입니다. 총 부지 면적이 201평이고요. 이곳의 지역이 성장관리계획구역의 주거 유도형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오는 지역인데요. 지목이 묘지기 때문에 전용비는 없어요. 약 80평 정도 건축 가능한 지역입니다. 건축 관련 성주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성주군 소유의 도로입니다. 약 5m 폭 정도 돼 보입니다. 건설 기계장비 들어온데 문제없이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도면 그려서 바로 집을 지으시면 되는데 옆집이 하도 잘 지어가지고 저렇게 지으려고 하면 건축비가 만만치 않게 들겠는데요. 평당 800에서 1000만원 정도 들어간 주택 같아요. 바로 저 집은 저렇게 잘 질 필요가 있겠나. 뒤쪽으로 바짝 붙여가지고 건물을 지으시면 되겠네요. 건물을 짓고 또 울타리도 딱 치고 저쪽에 정자 한 동 딱 짓고 뷰가 좋다. 용암면 소재지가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 여기서 남성주 IC는 가까워요. 자, 본 땅에서 저쪽에 지금 용암면 소재지가 보이잖아요. 생활 편의시설 용암면 소재지 2, 3분 거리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남성주 IC도 2, 3분 거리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성주 읍내 18분, 대구 성서 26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대구 출퇴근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 3시간 50분, 부산 1시간 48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뒷돈 들어갈 게 없는 언덕진 곳에 들어얹힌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지목이 묘지기 때문에 전용비는 없습니다. 그것만 해도 돈 벌었다, 그죠? 요 석축공사 잘 쌓여져 있고 언덕 위에 들어얹힌 뷰가 정말 좋은 땅입니다. 기반시설 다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또 바로 앞에 용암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 부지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집, 임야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요 삼거리 부분인데요. 건설 기계 장비는 저쪽 편 방향에서 들어와야 됩니다.
나는 오늘 저쪽 4차선에서 용암초등학교를 지나가지고 이렇게 들어왔고, 나중에 건설기계 장비는 저쪽에 휘 감아가지고 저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건설기계 장비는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